차를 타, 이 차를 몰래 타고 한번 집에 가서 어떤 Eunbi TV. 난 손 좀 쉬어.
나?
뭐라는 거야?
이게 뭐야?
이잖아.
은비가 그 올라오고 싶어해, 봐봐.
아, 뭔데 뭐야?
어어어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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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장금이. 누나 이번 내가 내볼게.
잠깐만 내가.
일로 와. 개 짖는 소리에 무서워서 못 나와. 은비 일로 와. 은비야, 아무도 없어. 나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은비 일로 와. 아무도 없어. 아. 일로 와, 일로 와. 이제 빨리 빨리. 지금 와야 돼. 빨리. 일로 와, 지금 와. 은비야, 아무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시원하고. 갑자기 나왔어. 던진다.
은비야 재밌어? 너 수영을 진짜 해야 되는데 얘가 근데.
수영, 수영. 아니, 입에 들어가면 안 되잖아, 물. 어, 수영한다, 수영한다.
아우. 해봐.
같이 가자. 나랑 같이 가. 어, 막 다른 길이야.
넌 가겠대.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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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공, 공, 공.
야, 아파서 가. 저 가. 어, 어, 어.
팔 봐봐, 날개 같아, 날개.
아.
한번 저쪽에다가 살짝 놔봐.
놔봐.
아, 어, 뜨나 보게. 바로 잡을 준비하고 놔봐. 어, 바로 주, 잡을 준비하고.
떠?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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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혼자 와는 거, 혼자 오는 거야, 이렇게?
어, 근데 오는 거야? 나 아무도 안 했어. 어, 나 자꾸 간다.
잘한다, 수영 잘한다. 응. 와, 잘한다. 수영 잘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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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나 장애물이야.
이거나.
나와.
나 장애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장... 팔이 이렇게 날개 같아, 이렇게.
누구 속눈썹 있어. 어, 속눈썹.
뭐지? 왜 카메라 나해줘?
이쪽에.
내가 나올까? 은비 안 돼, 이제 그만. 수영 그만해, 이제. 아니, 아니, 그만, 이제. 이제 수영 그만.
집 아니랑 막 뛰어다니는 거야, 같이?
어. 신났어, 신났어.
은비야. 은비.
같은 캐릭터를 사용하는 미국인 플레이어와도
춥지 않나, 은비? 바람 엄청 많이 부네. 어. 아유, 밑에 보고 와야지, 은비야. <laughs>
와, 사마귀가 있는데?
어? 어디? 얘 지금 비 맞아가 죽었나봐. 어.
근데 그거 어떻게 해요?
죽었어, 죽었어. 어, 걸렸어. <laughs>
왜? 왜?
야야야, 은비 하지마. 에.
저 뭔데?
사마귀, 사마귀.
야.
사마귀 시체. 야야야, 일로, 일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얘들아. <laughs> 왜, 왜 기분 좋은 거야?
아빠 사마귀 시체 어딨어?
왜 기분 좋아하는 거야?
우와, 대가리 날아갔어. 왜 나도 떨어지지?
나 들어갈래.
뭐지 이거? 무슨 인가? 나 사마귀 밟고 갈까? 사마귀 빵 밟고 갈까?
아니.
왜? 아빠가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밟아줘야지.
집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가자.